우리 겨레의 뜻깊은 날 제칠십사 주년 팔 일오 광복절 행사가 십오 일 오전 열 시부터 워싱턴주 오 개 한인회가 연합으로 주 시애틀 총영사관 신청사에서 열렸습니다. 주 시애틀 총영사관과 민주평통 시애틀 협의회가 후원하고 오 개 한인회와 미주평통 서북미 연합회가 공동 주관한 기념식에는 오아시스 교회 한국학교 합창단, 스노호미시 노인회 합창단을 비롯해 각 한인회장 그리고 태극기 그리기 대회 수상자 등이 신청사 연회실을 가득 메웠습니다. 오아시스 교회 한국학교 합창단은 아리랑, 대한의 어린이를 축가로 불러 기념식을 시작했으며 이형종 총영사는 대통령 경축사를 대독하고 독립유공자 오희원 씨의 손자인 오흥규 씨와 김동협 씨의 후손 김충일 씨에게 명패를 전달했습니다. 이어서 이상규 미주 총연 서북미 연합회장, 시애틀 한인회 조기승 회장, 오시훈 페더럴웨이 한인회장 등의 기념사에 이어 신디류 하원 의원, 차세대 대표로 사마미시 이십일 학년의 김여경 학생의 기념사가 있었습니다. 소프라노 권수연 씨가 내 맘의 강물 축가를 부른 후 한웅 씨의 사회로 스노미시 노인회 합창 후 태극기 그리기 대회 시상이 이어졌습니다. 이어 광복절 노래를 부른 후 만세 삼창으로 광복절 기념식을 마쳤습니다.